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눈과 피부에 좋은 것은 물론 피를 맑게 해줘 성인병과 암을 예방해주는 블루베리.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푸드 노화 방지의 으뜸인 블루베리. 더 안심하고 건강하게, 더 맛있고 넉넉하게 즐길 순 없을까? 무등산 국립공원 해발 칠백 미터 고지대 청정지역에서 친환경 재배한 블루베리 생과를 국내 최초로 분쇄 압착 추출한 황금눈 블루베리 추출액. 황금눈 블루베리는 일조량 많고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큰 환경에서 자라 당도가 훨씬 높고 품질이 우수합니다. 시중에 유통 중인 블루베리즙은 수입한 블루베리즙을 정제수로 두 배에서 네 배를 희석하고 백 도씨에서 두 시간 이상 가열하여 안토시아닌이 전부 파괴되어 제대로 된 맛과 영양을 느끼기 힘들지만, 황금눈 블루베리 추출액은 백 도씨 이상 고열로 장시간 추출하는 방식이 아닙니다. 정제수 없이 생과를 그대로 공압식 압착 방식을 통한 구십구 퍼센트 원액 블루베리 즙으로 안토시아닌, 비타민 등의 주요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. 포장에서도 안심 또 안심! 일반 비닐 파우치 아닌 환경 호르몬에 안전한 알루미늄 파우치를 사용해 환경 호르몬 변질 걱정이 없습니다. 이제 일반 제품보다 이십 밀리리터가 더 많은 백 밀리리터 양의 황금눈 블루베리 추출액이 더욱 풍요로운 건강, 맛있는 행복을 전합니다. 매일 간편하게 즐기는 보랏빛 건강, 황금눈 블루베리 추출액. 온라인으로 쉽게 구매하고 즐기세요.